주 반석 위에 날 세우시네. 주 반석 위에 날 세우시네. 모래같이 부서진 나를 주 사랑으로 날 안으시네. 고와같이 헤매던 나를 꿈꾸지 못한 아름다움으로 모든 제한을 넘어 능력으로 초대하시네. 주의 사랑으로 나 걸어가리라. 이전보다 더욱 나 찬양하리라. 주의 사랑 나를 새롭게 하시네. 터져나오는 나의 고백 주 사랑합니다. 주 반석 위에, 주 반석 위에 날 세우시네. 나는 이전과 같지 않네. 주 사랑으로 날 안으시네. 더 이상 나 부족함 없네. 꿈꾸지 못한 아름다움으로 모든 제한을 넘어 능력으로 초대하시네. 꿈꾸지 못한 아름다움으로 모든 제한을 넘어 능력으로 초대하시네. 주의 사랑으로 나 걸어가리라. 이전보다 더욱 나 찬양하리라. 주의 사랑 나를 새롭게 하시네. 터져나오는 나의 고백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나 걸어가리라. 이전보다 더욱 나 찬양하리라. 주의 사랑 나를 새롭게 하시네. 터져나오는 나의 고백 사랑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가 통치하시고
주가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나라, 주를 향한 찬양이 멈추지 않는, 고통과 아픔이 없는 하나님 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 더하리라 말씀하신 주, 세상 염려 내려놓고 주께 경배해. 만왕의 왕 되신 예수여, 내 안에 임하소서. 주의 나라 내게 임할 때 나 외쳐 선포해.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이루소서. 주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 주의 나라 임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내 안에 주의 나라 세우시네.
주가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나라, 주를 향한 찬양을 멈추지 않는, 고통과 아픔이 없는 하나님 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 더하리라 말씀하신 주, 세상 염려 내려놓고 주께 경배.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되신 예수여, 내 안에 임하소서. 주의 나라 내게 임할 때 나 외쳐 선포해.
만왕의 왕,
왕 되신 예수여, 내 안에 임하소서. 주의 나라 내게 임할 때 나 외쳐 선포해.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이루소서. 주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 주의 나라 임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내 안에 주의 나라 세우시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이루소서. 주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
주의 나라 임할 때
주의 나라 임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내 안에 주의 나라 세우시네.
Your kingdom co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in our hearts, oh God.
Your kingdom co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in our hearts, oh God.
저들 밖에 한밤중에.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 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 나신 소식 들었네.
저 동방에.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노엘 노엘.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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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동방박사 세 사람이.
동방박사 세 사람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노엘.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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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 시간 다 같이.
<clears throat> 3일 뒤에는 이제 벌써 성탄절입니다. 우리가 12월 25일이다 하면 이제 연말도 한 해도 끝나갔다라는 것과 동시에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친구들이 생각하는 성탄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는 중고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길거리에 이렇게 막, 전도사님 안양에 살았기 때문에 뭐 1번가나 번개 로데오 이렇게 나가면 길거리에서 늘 들렸던 게 캐롤이었던 것 같아요. 캐롤이었고 뭐 여기저기서 성탄의 어떤 성탄절을, 크리스마스를 즐기고자 하는 사람들과 또 뭐 어떤 구세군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기억들이 있는데, 성탄절은 국적이나 또 종교와 무관하게 전 세계적으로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지구 반대편인 호주에서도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성탄절을 즐기기도 하는데, 성탄절은 많은 사람이 의미를 가지고 보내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성탄절은 어떤 의미가 있기에 모든 사람들이, 세상에서의 모든 사람들이 어떤 이 성탄절을 기념하는 것인가? 성탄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기에 사람들이 기념하는 것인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성탄절은 영어로 크리스마스인데, 이 단어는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를 뜻하는 크라이스트랑 그다음에 예배를 뜻하는 매스, 이거는 미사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예배를 뜻하는 매스의 두 개의 단어가 합성해서 크리스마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탄은 그 이름이 담긴 의미와 같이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어떤 로맨틱하고 또 행복해야만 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 성탄절은 말의 뜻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주로 오심을 축하하며 예배하는 날이 성탄절의 참된 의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도 전에 이 땅에 오신 일이 일이 오늘을 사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는 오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고 주중에 있을 성탄절에 더 깊이 묵상하며 예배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이 생각할 때 이 세상에서 기쁜 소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내가 전교 1등을 했다는 소식, 아니면 뭐 로또에 당첨되었다는 소식. 그런데 사실 이러한 것들은 뭐 나 자신에게는 굉장히 중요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바라봤을 때 우리에게 있어서 기뻐할 수 있는 날은 나에게 있어서 기뻐할 뿐이지 나의 기쁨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는 일일 수 있고 심지어는 나에게는 기쁜 소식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슬픈 소식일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모두에게 절대적으로 큰 기쁜 소식은 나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쁜 소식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에서 큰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메가스라는 단어인데 이 메가스라는 단어는 위대한, 굉장한이라는 그 의미로 번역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우리에게 굉장한 위대한 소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4절에서는 이 소식과 함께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다음과 같이 노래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본문 2장 29절 이하의 말씀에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품에 안은 채 다음과 같이 찬송합니다. 이 찬송의 앞부분이 29절과 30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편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시므온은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향해서 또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찬양하는 것을 봅니다. 32절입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이렇듯 시므온은 예수님의 탄생을 위대한 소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그 어떤 것보다 또 그 어느 누구보다 위대한 소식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성탄을 돌아볼 때 오늘날의 성탄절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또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갈수록 어떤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가 퇴색되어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질문해 보자면 친구들이 생각하는 성탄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를까요? 길거리에는 온통 로맨틱한 소식이 넘쳐나고 사람들은 어떤 사랑하는 이에게 사랑을 고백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성탄절을 사랑이 이루어지는 어떤 로맨틱한 날로 포장해 버리는 것을 우리가 또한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성탄절의 참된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시므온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깨달은 순간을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시므온 위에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님의 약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시므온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 경배하게 됩니다. 이 사실로 볼 때 우리가 성탄의 소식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는 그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전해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신령한 소식이었기에 우리에게 성탄의 소식은 기쁜 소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탄의 참된 의미를 잃어버린 지금 성령님이 시므온 위에 계셔서 신령한 성탄의 소식을 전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성탄의 참된 의미를 회복하여서 모두에게 기쁨이 되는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 가운데 빛으로 이 세상에 찾아오신 분입니다. 죽음밖에 없었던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빛을 이방인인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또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연약한 아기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이런 위대한 소식이 바로 성탄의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 말씀 마지막으로 우리 말씀 세 개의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3장 11절, 마가복음 10장 44절, 또한 다니엘 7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함께 읽은 세 개의 구절은 이 땅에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표하며 예수님을 말씀하는 신구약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많은 사람을 섬기기 위하여 종으로 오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에 읽었던 다니엘 7장 13절에서 인자 같은 이를 말하고 있는데, 인자 같은 이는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받는 영광스러운 분이고 온 세상의 왕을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은 더 강한 자를 기다렸습니다. 마가복음 전체에서 묘사하는 예수님은 초월적 권위를 행사하는 인자와 세상의 심판자로 묘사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은 사탄보다 더 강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더 강한 자로서 사탄의 속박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해방하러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즉 속죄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이해하신 속죄의 개념은 어떤 약자의 희생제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강한 자가 많은 사람을 대신해서 사탄의 속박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해방시켜 주기 위해서 강한 자가 대속물이 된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속죄의 개념이셨고, 누구보다 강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대속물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정말 성탄의 소식을 내 삶의 가장 위대한 소식이자 기쁜 소식으로 듣고 받아들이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돌아보고 있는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성탄의 참 기쁨을 회복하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소식을 바로 전할 수 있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예배하며 함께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 고등부 공동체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그가 오신 이유 찬양하면서 우리 가사를 바라보면서 또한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함께 찬양하며 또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